우리는 결혼 5년 차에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보였습니다. 온순한 성품의 남편과 연년생 아들, 딸을 둔 지극히 평범하고 단란한 가족. 하지만 남편과 대화를 할 때면 늘 마음이 공허하고 답답했습니다. 심리적으로 힘들어 이야기를 해도 위로와 공감, 지지는 돌아오지 않았고 마치 벽을 보고 얘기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들을 재워놓고 함께 빨래를 개던 중 건성으로 대답하는 남편의 모습에 그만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언성이 높아지며 서로 욕설이 오갔고 놀란 둘째 아이는 배변 실수를 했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는 부부싸움이 부부만의 문제가 아닌 아이들에게 부정적인 영향과 불안한 감정을 느끼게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싸움 후에는 남편의 손길이 불쾌했고 함께 식사를 하는 것도 싫어졌습니다. 정말 결혼 생활을 지속할 수 없는 순간이 올 것 같았습니다. 남편과 부부 상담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가까운 가족센터에서 진행하는 부부 상담을 신청했고 담당 선생님이 배정되었습니다. 8회에 걸쳐 진행된 상담 과정에서 다행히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몰랐던 남편의 속마음을 들을 수 있었고 공감하는 방법을 배울 기회가 없었던 남편의 사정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진심으로 사과하며 앞으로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는 공감의 대화를 연습하면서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이해를 쌓아갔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되진 않았지만 신뢰가 생기니 섭섭하거나 화가 나는 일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부부 사이가 좋아지니 아이들도 안정되고 밝아졌습니다. 무엇보다 다툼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게 되니 남편과의 다툼이 두렵지 않아졌습니다. 서툴고 어설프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기 위해 앞으로도 노력하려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전에 없던 신뢰가 생겼기 때문입니다.